안녕하세요, 김민성입니다. 오늘 8월 15일 광복절 되는 날이고요. 지금 저는 저희 아들 태울이와 함께 지금 전철 구경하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시간대 다 돼가고 있고 6시 20분 다 돼가고 있습니다. 태울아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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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태울이가 그동안에 전철 타러 가지 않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잠깐 구경하러 갔다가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저녁에 가자고 태울이랑 약속을 해서 가고 있는 길이고요. 아침에 9시 30분에 복부 초음파 하러 가기 위해서 어제 저녁까지 굶었다가 아침 일어나자마자 바로 병원에 검사를 하고 갔다 왔는데, 검사는 예상대로 정상적으로 나와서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안심을 하고 그렇게 집에 와서 저희 와이프가 이제 눈에 다래끼식 비슷하게 나서 와이프 이제 차로 데려다 주고 태울이와 함께 구경하라 그렇게 갔다 왔던 그랬습니다.
기차도! 저기 있다.
저희 기차 있지? 기차 타러 가는 거야.
됐다.
기차 타러 가자. 네, 그래서 지금 비가 안 내려가지고 그래서 병원에 갔다 오고 어쨌든 태울이랑 점심 먹인 다음에
거기 있다.
졸려 해서 2시 반부터 해서 태울이를 재우기 시작해서
사장님.
전철이 있어. 그래서 오늘은 2시 반에 재워서 5시 반에, 한 4시 반에 깨웠어야 되는데 5시 반에 일어났어요.
찾아.
그래서 많이 자가지고 오늘 밤에 재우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기는 해요. 많이 늦잠을 자가지고 낮잠을 자서. 그래도 많이 피곤해 하지 않아서 많이 자서 좋은 것 같고, 어쨌든 오늘 하루도 잘 지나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태울아 여기 다 왔어.
우와.
우와. 고잔역 지금 주차장에 도착했고 주차를 이제 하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갈 준비를.
태울아, 전철 소리 뭐라 그래? 전철은?
어?
응?
저는 아닌데.
전철 지나가지 않았어?
어, 아저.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전철 온다?
어. 아니, 아니. 아빠고, 아빠고.
음.
톡, 다 지금. 아빠.
태울아. 아빠 띠띠띠띠 하는 거야. 주차 띠띠띠띠 하는 거야.
어, 삐삐.
삐삐. 어쨌든 잘 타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태울아 안녕.